안녕하세요. 캡틴의 주식 하이킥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긴 하락의 구간에서 상당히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장부터 보겠습니다. 금요일 성금요일로 뉴욕 증시가 휴장했지만 지난주 강세 흐름에 우리 시장은 상승 출발하였습니다. 0.27% 상승 출발한 코스피는 장 초반 기관의 매도가 강하게 출회되자 3101선까지 급격하게 저점을 낮추었지만 이후 외인이 매수로 돌아서며 방어하자 오후장 상승권에서 횡보를 보였고 장막판 상승폭을 늘리며 3120.83포인트 0.26% 상승한 밑꼬리 도지로 마감했습니다. 최근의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0.1% 상승 출발한 코스닥은 장 초반 외인 기관 양매도가 강하게 나오며 966선까지 하락한 이후에 외인의 매도 축소에 따라 연동하는 흐름을 유지한 채 오후장은 변동성이 극히 제한된 채로 움직이다 969.77포인트 0.03% 하락한 짧은 음봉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코스피에서 외인은 1685억 매수, 기관은 3836억 매도를 기록했고 코스닥에서 외인은 10억 매수, 기관은 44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코스피 134.5%, 코스닥 81.4%이고 거래대금은 코스피 12.8조, 코스닥 10.8조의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국채금리 급등에 상당한 경계감을 보이며 조정을 보여온 우리 시장은 최근 미국 국채금리의 진정, 바이든 정부의 인프라 투자계획 발표 등의 요인으로 최근 보이는 양시장의 반등은 우리 시장의 upside가 남아있다는 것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과 같은 탄력은 확연히 둔화된 모습이고 코스피의 기관 매도 지속, 코스닥의 제약바이오의 조정 움직임은 단기적으로 숙제입니다. 그리고 주도 섹터 부재 현상의 개선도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중화권 증시는 휴장이었고 일본은 0.79% 상승, 미국 선물도 강세를 진행했습니다. 코스피 대형은 하이닉스의 강세와 포스코의 5%대 강세가 있었지만 2차전지의 약세와 셀트리온의 3.9% 약세, 휴대폰 사업 철수를 결정한 LG전자의 약세가 있었습니다.
코스닥 대형은 셀트리온 계열 에이치엘비, 알테오젠의 약세와 원익 IPS, SK머티리얼즈의 강세가 혼재되었습니다. 테마로는 정세균 테마의 초강세와 3D 프린터, 철강, 키오스크 등의 강세와 바이오시밀러, 항공 등의 약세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에이치엘비 보겠습니다. 최근 상승 없이 지속적인 하락을 기록하며 지지력을 상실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에이치엘비는 오늘도 1.22% 하락 출발하였고 수급 실종 상황이 이어지며 오전장 3.78% 하락한 35,600원까지 저점을 기록한 뒤에 프로그램 매수가 집중되며 반등을 보이다 상승 전환하는 모습으로 바닥 신호에 대한 기대감을 주었지만 프로그램의 상방 수급이 끊기자 매물 저항이 나타났고 최근 보이는 특유의 호가 붕괴 현상이 드러나며 시초가마저 지지하지 못했고 오후장 반등 수급 없이 꼬리 달린 음봉 마감으로 최근 12거래일 중 11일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외인 프로그램은 장중에 지속적으로 매수를 확대시켰지만 일시적 수급 상황대를 제외하고는 호가 안에서 개인 매물을 소화하는 수준의 패턴을 보였습니다. 추세 하락이 진행될 때의 가장 큰 특징으로 볼 수 있는 단기선인 5일선이 급격히 하락하고 이 5일선은 강한 저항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추세 상승 때 5일선을 타고 가는 것과 반대의 모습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밑꼬리를 살짝 단채 36,000원 라인에 붙여서 마감했고 이 라인을 이탈할 때 34,500원 부근까지 다시 열립니다. 오늘 이 밑꼬리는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이탈했을 때 나온 반등입니다. 주가는 볼린저 밴드 아래 위를 이탈할 경우 볼밴 안으로 들어오려는 성질이 있고 횡보 없이 상한선에서 하한선까지 급격히 내려온 이번 하락이 오늘의 볼밴 하한선 하회 마감으로 내일 이 볼밴 하한선 안으로 들어오려는 반등 양봉이 나타나는지 체크하도록 해야겠습니다. 무증신주 입고 후에 총 발행 주식수가 1억 600만 주, 유통 가능 주식수가 8,500만 주에 달하게 되는 엘비의 이번 하락 구간은 신주 상장에 따른 주식수 부담으로 오버행 출회가 진행된다라고 보기에는 그 거래량이 지극히 적습니다. 오히려 여러 노이즈에 의해 경색된 투심이 세력 관여가 없는 상태에서 나타나고 있는 지지력이 없는 하락 조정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바닥이 여기서 잡힐지 여기서 잡힐지는 내일 확인이 되겠지만 어떤 형태더라도 이번 하락이 멈추는 캔들이 나온 뒤에 횡보하는 흐름이 아니라 W자형 흐름이 나와야 하고 그럴 것이라고 예상하겠습니다. 지난달 30일 주주총회에서 진양곤 회장은 위암 3, 4차를 레드오션이라는 용어를 사용했고 약가를 언급하며 선양낭성암이 더 조기에 등장할 수 있다는 뉘앙스를 깔았습니다.
받아들이기 차이에 따라 크게 다를 수 있지만 현재의 실망 매물은 그 발언으로 인해 마치 위암 NDA가 무기한 뒤로 지연된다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를 자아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선양낭성암의 데이터에 대한 자신감을 강조한 내용으로 그것으로 인해 위암을 뒤로 미루겠다는 것은 아닌 것으로 저는 이해되었지만 레드오션, 블루오션이라는 용어를 갖다 붙인 것은 적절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회사가 약속한 시기로 인해 위암 NDA 프레임이 짜여져 있었고 거기에 수많은 보유자들이 갇혀 있었다는 것을 감안하면 이제 와서 논란의 여지가 있는 언급은 더욱더 신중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투명하고 신속하게 공개한다는 원칙에 따라 지난 6.27과 옵티머스 건을 밝혀서 큰 충격을 준 적이 있는 진 회장은 과연 그 이외의 것들도 그러한 원칙에 따라 행했는지 아니면 선별적이었는지도 시장은 궁금해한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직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증선위 건 또한 위암 NDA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약동학과 CMC는 준비를 마쳤고 외부 임상 데이터 수집 및 분석 결과가 남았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즉 현재 상황이 레드오션, 블루오션 운운하며 전략적으로 위암 NDA를 지연시킬 상황이라고는 볼 수 없다는 판단입니다. 이 점은 보유자분들께서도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긴 하락이 진행되며 투심은 최악의 상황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주가의 흐름이 바뀌어서 추세 상승으로 자리를 잡는다면 투심은 위암이든 선양 낭성암이든 NDA를 기다리며 환호하는 그런 분위기로 바뀌게 됩니다. 결국은 투심을 만드는 것은 주가의 흐름이고 주가를 만드는 것은 수급입니다. 이 사실은 영원불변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들의 성투는 계속될 것입니다. 화이팅!